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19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한 주 동안 편안하게 쉬셨습니까? 또 이렇게 한 주의 시작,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한 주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날씨 좀 흐립니다. 약간의 비가 내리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또 기쁜 일들이 많을 것 같은 그런 멋진 마음으로 출발하셨으면 좋겠네요. 순간마다 일을 자각하며 깨어있는 의식으로 살아라. 과거가 아니라 현재에 살아라. 위험을 감수하라. 그러면 그대는 주변에 전혀 다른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볼 것이다. 삶이 황홀해진다. 삶이 깊이와 의미를 갖기 시작한다. 취한 듯이 짜릿하고 황홀한 삶이 전개된다. 순간순간 살아갈 때 그대는 지식에 따라 살지 않는다. 지식은 과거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이다. 과거를 버리고 순간순간 살아갈 때, 매 순간 과거를 죽이면서 살아갈 때 그대는 어린아이처럼 천진난만한 삶을 살 것이다. 어린아이처럼 사는 것, 이것이 현자의 삶이다. 예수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는 한 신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다. 지식에 매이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 경이감에 넘치는 눈을 갖고 천진난만하게 살아야 한다. 항상 놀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일로 가득하다. 이 놀랍고 경이로운 일들을 보지 못하는 것은 지식의 먼지가 그대의 눈을 가렸기 때문이다. 지금도 사방에서 경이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삶은 기적이다. 어떻게 권태를 느낀단 말인가? 삶은 하나의 기적이다. 삶은 터무니없고 우스꽝스러운 일로 가득하다. 오쇼 라즈니쉬의 글 가운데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우리가 알고 있는 정형화되어 있는 정보들이 어찌 보면 지금의 나를 정체되어 있고 그리고 머물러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늘 깨어있고 순수해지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좀 더 발전적인 나로 성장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무엇이든 열려있는 자세, 순수한 자세, 그 깨끗한 자세로 돌아갈 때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수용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 속에서 내가 다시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많은 것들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모두 오늘도 행복하십시오.